안녕하세요. 이건 저의 사촌 오빠를 위한 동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거부터 할게요. 핑크퐁 동, 공룡 월드입니다. 음, 이 공룡은 무엇일까요? 뭐가 더 있나? 음, 예쁜 이거아도드 친구가 나왔어요. 음, 더 많은 공룡 만들어가지. 이거는 내가 지금 힘들거든요. 오, 뼈가 맞춰졌어. 어, 뼈가 점점 맞춰지는데요? 우와! 음. 자, 그 다음 공룡을 만나러 갈게요. 이거는, 이거. 음식. 이거부터 할게요. 오, 쉽다! 이거, 어때? 음, 이렇게 찾는 건가 봐요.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거. 어, 너무 더러워. 어우, 어, 이런 거 불편하거든요. 제가 양치를 꼼꼼히 했는데, 근데 귀찮아할 때는 진짜 안 해요. <laughs> 근데 양치 꼼꼼히 하려고 하는데, 근데 그렇게 꼼꼼히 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진짜 오래해요, 꼼꼼히 하려고. 음, 공룡 찾기 이거. 어, 이거는 저희 집 장난감으로 있는 거거든요. 아, 이런 광고가 너무 많이 나오네요. 자, 다른 것도 해볼게요. 오, 퍼즐인가 봐요. 퍼즐을 맞춰봅시다. 너무 쉬운데?
너무 쉽잖아! 다른 거. 에, 제가 좀 빨리 하고 싶거든요?
마이아사우더,
조금 재미없게 갈게요.
프테라노돈, 갈리미무스.
제가 하필, 에, 기억력은 좋거든요. 아, 잠깐만요. 아, 됐다. 아, 이거, 어, 제가 광고를 쓰려고 한 건 아니고, 에, 제가 편집을 못해요. 에, 초등학생이니까, 에, 제가 편집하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편집을 못합니다. 아! 음, 이건 아까 전에 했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미술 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삐져나가네요. 아, 저도 미술계 있는데요. 와. 이런 거 못 쳤습니다. 이 미술계에서. 삐져나오는 거 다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 오랜만이라도 이렇게 캐치해보자. 우와, 너무 예쁜데? 우와! 우와! 와, 진짜 짱짱하다, 와. 이렇게 색을 그냥 무지개는 칠해주네요. 와.
멋진 무지개. 와, 진짜 깔끔해. 와, 무지개 최고. 미술, 미술계는 이건 봐줘요. 아, 이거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편하고, 와. 어, 안 돼, 안 돼. 이 정도면, 와. 네, 너무 편리하다. 너무 쉽다. 나는 노력했는데 저 정도까지 아니다. 이런 소리 많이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어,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음, 지금 다음 건, 다음 그거 아니에요. 다음 안 됩니다. 이렇게도 되나봐요. 이거 아니었네요. 게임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하면서, 으, 너무 아쉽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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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흐, 흐, 호이! 호이! 오, 그래 몇 번은 날라 탔나봐요. 아, 제가 한 개 알려드릴 게 있어요. 광고 나와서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왜 오늘 이런 게임을 하냐. 조금 유치해 보인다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사과할 수도 있을 만큼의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저희 사촌 오빠를 위한 거라고 했잖아요. 저희 사촌 오빠는 지금 고삼입니다. 네, 고삼이에요, 고삼. 고삼인데 왜 이걸 위한 거냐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희 사촌 오빠는 내 지능이 약하여 어, 우리보다도 더 낮은 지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빠는, 저희 사촌 오빠는 그래서 공룡을 좋아해서 아, 오빠한테 무슨 보답을 하고 싶다 하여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빠는 그래서 한글도 모르고 말도 제대로 할 줄 모르지만 공룡을 진짜 좋아합니다. 그리고 공룡 종류도 다 알고요.
그리고 저희 사촌 오빠는 절 굉장히 좋아하여 자기가 아끼는 공룡 장난감도 저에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왔는데요. 네, 감사하겠습니다. 안녕!